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끌고 들어갑니다. 설영우 일단
어, 찍었다, 찍었다, 찍었다!
페널티킥.
아, 오바 가자. 한 골만 넣으면 돼, 한 골만.
설영우가 만들어냅니다.
제가 원했던 게 이런 겁니다. 정말 도전적인 상대 위험 지역에서의
오케이. 야, 강인이가 찼으면 좋겠는데. 아, 씨. 이강인이
상대에게는 상당히 위험 부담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.
그렇습니다. 아, 강윤성과 설영우 양쪽 풀백이 결국은 상대에게 많은 부담을 줬고요. 설영우가 결국은 세 번째 골을 얻어낼 수 있는 페널티킥을 이끌어냅니다.
그렇죠.
아, 설영우 저 선수는 상당히 축구 지능이 되게 좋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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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최용수 진짜 해서 너무 졸려요.
아마 앞으로 미래가 예, 창창할 것 같아요.
아.
그렇습니다. 자, 이강인이 준비를 하는군요.
강인이냐? 강인아, 한 골만 넣으면 돼. 아, 나 돈 좀 벌자.
올림픽 대표팀. 자, 올림픽 본선에
야, 이거 제발 실패하지 마라. 아, 돈 좀 따자, 야. 아.
축구를 구사하는 선수죠.
네. 자, 대한민국 세 번째 골 기회. 대한민국의
강인아, 제발. 헛짓거리 하지 말고.
자, 막내 형 이강인.
이 한 골 상당히 소중한 골입니다.
제발, 오바! 오바!
성공시켜야 됩니다.
야, 씨!
대한민국 세 번째 골 얻어냅니다.
오바의 승이다잉.
골드 7차는 플러스 2로 갑니다.
뭐 막내지만 진짜 막내형답게 침착하게 본인이 차고 싶은 왼쪽 하단 구석 봤습니다.
아, 상대 키퍼가 반응을 했습니다만 이강인 워낙 정확하게 깔아찼기 때문에 손쓸 수
됐어. 아유.
상당히 여유가 있고 이 창의적이고 아마.